네, 반갑습니다. 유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날 열 가지 품종인데요. 오늘은 명면품들이 제법 있습니다. 명면품이 쫙 보니까는 일곱, 아, 여섯 품종인데요. 아, 촉수도 뭐 괜찮은 촉수도 있고, 뭐 종자들은 상작으로서 괜찮은데요. 아, 가격도요, 아주 저렴하게 책정을 해봤습니다. 아, 하여튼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출발할 텐데요. 자세히 보시고 필요한 개체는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셔서 자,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일 번입니다. 명면품 정두화 원지입니다. 자, 두 촉이에요. 뭐 쫑대 있고 첫 이제 한 촉은 상당히 최상작으로 입장수도 여섯 입장에서 상작으로 나온 원지입니다. 정두화죠. 이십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뭐 점박이 없이 아주 자기 깔끔하게 잘 길러진 원지. 자, 종자목으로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오만 원 책정을 했고요. 뭐 점박이 없이 깔끔하게 잘 길러져 있는 그런 품종의 원지입니다. 보실까요? 이렇게 깔끔하죠? 원지. 자기 상당히 좋아요. 자, 한쪽이고요. 이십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이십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원지, 정두화 원지. 자, 일 번이었고요. 하나 이렇게 붙어 있고요. 원지입니다. 자, 뿌리 상당히 좋아요. 자, 일 번 원지였습니다. 종자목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마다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자, 일 번이요. 이 번 명면품 옥환입니다. 옥환 두화죠. 두화인데 발색시키면은 아주 색도 들어오는 그런 옥, 옥환인데, 옥환이죠. 옥환인데 상당히 핫하게 어, 인기를 끌었던 그런 품종의 난초죠. 한쪽에 신화 하나 빼꼬머니 하나 나오고 있고요. 저도 뿌리는 아직 안 틀어봤는데요. 좋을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옥환, 자, 변이나 이런 것들은 이것도 최상작, 뭐 최상작으로 봐야죠. 뭐 입장수는 다섯 입장에 어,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 옥환.
모습들 뭐 점박이 없이 깔끔하게 잘 길러져 있죠. 어, 너무 깔끔해요. 너무 깔끔해서 이뻐요. 예. 어, 잘 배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점박이 없이 잘, 이분이 정말 배양을 잘해요. 자, 명명품을 많이 가지고 있던 그런 분이고요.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자, 가격 사만 원 책정을 했어요. 사만 원 저렴하죠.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십칠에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 옥환, 어, 색처리, 색화, 어, 색을 처리하면은, 꽃대 처리하면, 어, 색화도 나오는 그 옥환. 자, 이 번이었고요. 사만 원 책정했습니다. 이 번 뿌리입니다. 뿌리 정도 괜찮죠. 자, 잘 배양이 되고 있어요. 이 번이었고요. 삼 번입니다. 삼 번. 자, 주금화. 아주 화성 대표적인 주금화 명품이죠. 화형도 좋고 색감도 상당히 좋은, 뭐 주홍에 가까울 정도로 그런, 어, 색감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주금입니다. 주금화. 화형도 좋죠. 인기 품종으로 볼 수 있고, 이만큼 좋은 주금화는 현재는 뭐 물론 있겠죠. 그러나 상당히 대표적으로 주금화 하면은 화성 이렇게 할 정도로 그런 품종입니다. 자, 두 촉의 신화 하나. 자, 두 촉인데도 이것도 자기 아주 좋아요. 깔끔하게 잘 길러져 있고요. 가격은 화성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물론 뒷대라 약간 이렇게 있지만은 그 이후로 어, 전진촉으로는 상당히 점박이 없이 잘 길러져 있는 그런 품종의 화성입니다. 자, 신화도 하나 이렇게 현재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나오고 있고 깔끔해요. 벌브도 있고. 자, 두 촉의 신화 하나 화성. 어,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입니다. 이십에 영 점 칠이고요. 화성 주금화 대표적인 꽃이죠. 자, 사 번이었고요. 아니, 삼 번이죠. 삼 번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오 번 뿌리입니다. 새 뿌리 잘 나오고 있고요. 깔끔합니다. 자, 뒤에도 벌브도 있고 뒤에 뿌리도 있고 잘 배양하면 멋지게 잘 클 것 같습니다. 자, 이, 아, 자, 삼 번이었고요. 사 번입니다. 사 번 귀부인 황화입니다. 이것도 황화인데 어, 이름 그대로, 어, 티가 번질번질하게 잘 나고 있어요. 귀티가 나죠. 자, 귀부인, 귀티가 잘 나는 귀부인 황화. 색감도 좋고요. 어, 화형도 좋고 나무랄 데 없는 그런 황화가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분도 명명할 때 누가 명명한지를 모르겠어요. 어, 그거까지는 제가 조사를 안 했습니다. 여튼 귀부인 정확하게 맞고요. 자, 두 쪽에 신화 두 개 나오고 있어요. 자, 물론 뒷대에는 뭐 점박이가 좀 있어서 아쉽지만 그 이후로는 깨끗하게 잘 길러져 있고요. 신화도 두 개도 나오고 있고요. 가격도 사만 원에 책정을 해봤습니다. 귀부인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칠입니다. 귀부인 여기 좀 있지만은 그러나 그 이후로는 현재 쪽에서도 아주 깔끔하게 점박이 없이 잘 길러져 있어요. 변이 좋네요. 자, 이것도 잘 배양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의 난초가 아닌가 싶어요. 귀부인, 귀티가 황화의 귀티가 좌르르르 흐르는 귀부인. 자, 가격은 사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뿌리 보도록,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뿌리입니다. 네, 뭐 이름 그대로 이 뿌리는 뭐 귀티는 나진 않지만, 자, 새 뿌리 나오고 있고요. 신화도 이렇게, 신화도 황화라는 것을 딱 이렇게 봐도 색감이 느껴지네요. 자, 이렇게 뿌리는 이 정도. 예, 조금은 뭐 귀티는 나진 않지만 새 뿌리 나오고 있어서 충분히 배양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자, 사 번이었고요. 귀부인이었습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 백화소심의 대표적인 꽃이 뭐가 있을까요? 예, 여기 보신 것처럼 백령입니다. 자, 한 촉의 신화 하나인데요. 자, 백령의 특징은 신화가 나올 때는 아주 멋지게 어, 색감을 띠고 나오죠. 마, 맞는 것 같은데요. 하여튼 어, 작은 신화도 아주 멋들어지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한 축의 신화 하나지만은 뭐 이것 또한 어, 아, 명명품은 한 분한테 이렇게 다 나온 거다 보니까는 그분이 배양 실력이 어마무시하게 너무나 좋습니다. 잘 배양하고 뿌리도 진짜 좋고요. 어, 명명품은 그분한테 물론 이제 어, 저렴하게 줬지만은 어, 그분이 하여튼 음, 고전품이라고 할 수 있죠. 명명품 중에 이런 품종들은 아주 배양을 잘하고 있는 그런 분이에요. 여튼 일 번 자 백령 오 번. 자, 점박이 없이 잘 길러져 있죠. 참 티가 나지 않고 아주 이쁘게 깔끔하게 잘 길러져 있습니다. 백령. 자, 어, 뭐 입장수도 여섯 입장, 신화 전진 쪽에 여섯 입장에 신화도 아주 튼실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십육에 영 점 칠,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신화는 영 점 팔 나오고요. 뭐 저 영 점 칠오, 칠, 칠오 이렇게 나와요. 백령, 백화소심 대표적인 꽃이죠. 백화소심에. 자, 오 번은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오만 원. 자, 오 번 백령이었고요.
오 번 백령, 뭐 뿌리도 백령 백령하네요. 아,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오 번이었고요. 입니다. 무명 단엽입니다. 단엽인데요. 자, 두 촉인데, 자, 약간 이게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은 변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고요. 신화 나올 때 서성은 많이 띄고 나오고 있는 그런 품종의 단엽입니다. 어, 좋은 꽃도 기대할 수 있고요. 자, 신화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깔끔하죠? 이렇게 나오고 있는 단엽. 변도 좋고요. 자, 이게 이렇게 이런 모습들. 자, 두 촉입니다. 어, 꽃을 많이 기대해도 될 것 같아요. 단엽치고는 어, 좋은 꽃. 여기서 두 알만 펴버리거나 어, 소심까지 나와버린다면 나무랄 데 없겠죠. 뭐 희망사항이지만 여튼 자, 육 번 단엽 두 촉입니다. 어, 십일 센티미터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을 해봤습니다. 십삼만 원. 신화가 서성을 많이 띄고 나오고 있어요. 뭐 서단엽 해도 될 그런 품종입니다. 하여튼 십삼만 원 책정했어요. 뿌리입니다. 깔끔하네요. 새뿌리 나오고 있고 목대도 상당히 좋고 좋습니다. 좋아요. 자, 육 번이었습니다. 일 번입니다. 조금 상태는 뭐 점박이가 있어서 그렇지만은 자세히 보면은 장단엽이고요. 자세히 보면은 전면 산반이고요. 자세히 보면은 소멸이 안 되고요. 자세히 보면은 후육질의 전면 산반입니다. 장단엽에. 아, 종자로 제가 띄워놓은 거거든요. 아, 종자로 잘 배양해 가지고 신화 받아서 이쁘게 크면은, 어, 그때 시집 보내려고 띄워놓은 품종입니다. 자세히 한번 봐볼까요? 그 전에 이거를 판매한 적이 있죠. 자, 전면 산반이에요. 소멸이 안 돼요. 자, 현재 이 정도입니다. 현재는 이 상태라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다 이렇게, 어, 소독을 해 놓은 상태고요. 그 이후로 이 종자들이 깔끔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음, 있었습니다. 자, 전면 산반. 자, 침, 아니, 치마비래. 자, 끝, 잎 마무리 보시면 아주 멋지죠? 자, 소멸 안 되고 전면 산반으로 이렇게 쫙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한초. 자, 칠 번은 아직 신화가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못, 못 봤어요. 저도 분을 털어보지는 않았습니다. 자, 가격은 우선은 요거는 칠만 원, 칠만 원 책정했거든요. 십이, 십이 센티미터에 영 점 칠에서 영 점 팔까지 나와요. 조금은 상태 이르지만 종자목으로 하셔도 충분히 기대가 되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칠 번 뿌리 볼게요. 뿌리입니다. 뿌리는 좋고요. 야, 여기 이게 보이고요. 여기에 또 보입니다. 이게 신화 이제 그래서 충분히 신화는 충분히 나오지요. 나옵니다. 하여튼 칠만 원, 한 촉이나 두 촉 나오겠네요. 칠만 원 책정했어요. 칠 번 입니다. 팔 번 단엽인데요. 아주 고급 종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확대해 볼까요? 상당히 목란에 잔나사가 잔잔하게 잘 들어 있으면서 변도 아주 좋아요. 시커매서 목란이다 보니까는 화면상으로는 시커멓게 나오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나사지 잘 들어있죠. 변이 아주 좋아요. 아, 현재는 영 점 칠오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요. 요거는 발전은 많이 할 거예요. 변 넓이가 어마무시하게, 물론 그렇다고 이, 뭐 영, 뭐 이, 이 센티미터, 뭐 삼 센티미터 그 정도는 아니고요. 그래도 일 센티미터 정도는 넘을 그런 품종의 단엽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아주 종자가 좋습니다. 확대해 볼까요? 변 시커멓죠? 어제 종자들이 단엽치고는 상당히 좋다 보니까는 어, 표현이 잘 안 되지만 나사지가 잘 들어있고 변이 좋은, 아, 이렇게 보니까 잘 들어있죠. 잔잔하게 좋은 품종입니다. 영 점 칠 정도 나오거든요. 자, 요거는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칠, 가격은 십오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어요. 십오만 원. 자, 종자목을 하셔도 되고요. 자, 신화는 하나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뭐 괜찮고요. 자, 그러면 얼마나 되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자목 하셔요. 뿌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좀 줄일게요. 너무 확대해 버리니까는. 자, 뿌리 좋죠? 신화도 잘 나오고 있고요. 목대 좋죠? 자, 이쁘죠? 뿌리 나오고 있죠. 자, 팔 번이었고요. 입니다. 구 번. 이게 서반 중투예요. 요거는 꽃을 보려고 어, 남겼다가 남겨둔 상태인데요. 난초인데, 물론 이제 화려하게 나와요. 화려하게 나왔다가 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한 일 년 정도 지나면은 어, 녹이 차는 그런 개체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완벽한 꽃물입니다. 근데 변이나 뒤틀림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중투에 화형이 좋은 그런 품종이 나올 걸로 예상만 합니다. 보지는 않았기 때문에요. 미개합니다. 자, 많이 녹이 차버렸어요. 이렇게 들어있는데 신화초, 자, 이렇게 중투가 들어있죠. 좀 아쉬운 부분이 신화 쪽에서 이렇게 데미지가 있어요. 아, 좀 아쉽죠. 어, 그렇다고 해서 죽을 개체는 아니지만 좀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요거는 칠만 원 책정을 했어요. 촉수는 뭐 두 촉, 세 촉에 신화 하나예요. 세 촉에 신화 하나고 칠만 원. 뭐 그러지 말고 그냥 육만 원 할까요?
어차피 뭐 그냥 시집 보내는 거 그냥 눈을 찔끔 감고 자, 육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한 품종은 나름대로 좀 가격을 받고 판매를 한 것으로 기억이 나요. 그렇다고 해서 아주 비싸게 판매는 안 하고요. 어, 십만 원대에서 어, 음, 판매를 한 걸로 기억은 합니다. 이 부분 때문에 좀 아쉬워서 제가 육만 원 한 거예요. 그러나 죽을 개체는 아니고요. 뭐 밑뿌리나 어, 뿌리나 이런 것들은 아주 건강한 걸로 보여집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얼마였죠? 육만 원 했나요? 너무 싼데? 하여튼 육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영 점 구까지 나와요. 영 점 구까지 나오고요. 육만 원 책정했습니다. 이 부분이 좀 아쉽네요. 이런 뿌리입니다. 좋지요. 새 뿌리 나오고 있고, 뭐 뿌리 겁나게 좋네요. 에이, 분주해서 피업할 걸 그냥. <laughs> 여튼 뭐 했으니까요. 자, 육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 번입니다. 자, 이게 원판에 향이 나는 유향종, 유향종 자기 좋죠? 요거 오만 원 책정했어요. 와, 왜 이렇게 싸지? 이게요, 네 촉의 신화 하나예요. 겁나 싸죠? 오만 원? 작도 상당히 좋은데요? 멋지죠? 뭐 깔끔해요. 하나, 둘, 셋, 네 촉의 신화 하나, 신화도 멋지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자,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두화가 나오고요. 원판은, 원판 두화가 나오고 원판화가 나오죠. 동글동글해요. 그러면서 자, 향이 나요. 자, 부귀지강입니다. 부귀지강. 자, 이 품종은 부귀지강이에요. 자, 그 교잡종이죠. 교잡종인가요? 그러죠? 하여튼 부귀지강 네 축의 신화 하나, 이십팔 센티미터에 일 점 일까지 나오는 부귀지강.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부귀지강. 자, 꽃을 펴가지고 향함, 향기를 한번 맡아보시기를, 향기에 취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촉수가 많고 착이 좋기 때문에 빠른 시간에 꽃이 피지 않을까. 아, 이번에 폈었거든요. 이번에 폈었고 또 피겠죠. 하여튼 뭐 일 점 일, 일 점 이까지 나오겠네요. 피겠죠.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 볼까요? 십 번 뿌리, 음, 뭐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요거는 신화가 아주 이쁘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뿌리 좋아요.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일 번부터 해서 마지막 십 번 부귀지강까지 자, 설명해 봤고요. 어, 필요한 개체 어, 댓글은 잘 안 보니까요. 전화 문자가 가장 편하고 좋습니다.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자, 많이 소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행복하세요.